최대 에너지 우리 모자랄 대로 있잖아.
어, 연금술.
너 저 있잖아, 연금술사?
아, 저 그냥 회복시켜주는 거임. 그래서 별로.
아, 그래?
독 뿌릴 수도 있음. 이상한 거 꽁치.
아,
예, 예, 폭발, 폭발, 폭발! 우와.
나 전편에서 폭탄 때문에 마지막에 죽었잖아.
그랬어? 아, 맞다.
아니, 나 진짜 그거 어이없었다니까. 나 템파밍까지 다 해놓고,
그래? 환각, 환각 떴으면.
템파밍까지 다 해놓고, 폭탄 때문에 마지막에 어이없게.
어이없.
진짜로.
응. 아, 아프다.
Yes.
에이, 이, 이거 가는 중. 회복! 아, 잠깐만, 이리 못. 어휴, 깜짝이야.
뭐야, 귀신인가?
에이. 귀신 여기 있네. 아, 갑자기 나타나.
어딨어? 올, 상자 go go.
화염병. 아, 아저씨. 어! 어! 별 필요 없다.
딱히 쓸만한 게 없네. 가자, 그냥.
마법. 아, 나 갈래. 어.
상자 go go. 상자.
어, 어, 메테오건! 어, 이거, 그니까 내가, 내가 살래.
어, 이거 좋은데?
아저씨, 제가 살게요.
가자. 야, 우리 레이저 범위 증가 한번 했냐?
아니? 이거 차징 속도 증가. 어, 레이저 떴다.
Yes.
그래.
Yes.
덤벼, 자석. 덤벼라. 덤벼라. 아프다. 야, 어디서 감히 나를 때려? 어, 나 저거 필요해.
상자.
냠.
아, 갑자기.
원영이 힐해도 되지만 원영이 힐을 안 해줘서 해줌. 어, 레이저!
오.
어, 원영 쉽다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쉬웠어. 어, 폭발. 원영 폭발.
<gasps> 잠깐, 잠깐!
아니야, 죽었어야 했었어.
오! 우와. 우와. 힐 딱 좋은 타이밍에 들어왔어.
들어감. 어, 파이어 화살이 있다. 원형 합칠 수 있어, 물화살이랑?
할 수 있어?
어, 아마? 전기 화살 나오지 않아? 그거 하면?
나 수정활인데?
그러니까 그거 두 개 하면 그거 나오지.
안 되면 두고 봐라. 안 된다!
그럼 알아서 하거라. 어, 제가 들었다. 얘 대신 사줘서. 어, 얘가 착하네. 아, 원형이.
내 돈.
원형의 돈은 헛되지 않았어. 저놈이 가지고 있는 거야. 몬스터가 좀 많이 나오네.
겁나 많은데?
어, 보스전이다, 원형. 왠지 해골킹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오케이, 가자.
망령왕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아, 나오지 말라니까.
<laughs>
어딨어? 죽어, 죽어.
예.
보스무기 주세요!
망령환 스킨 조각.
어, 뭐야. 저격총 줬어, 아저씨가.
메테오 레이저건.
어, 뭐야. 어, 이거 스킨 아까 여기서 죽어가지고 겁나 빡쳤어, 죽였는데도.
서리 독수리가 더 좋네.
쟤 댐 줬지 않나? 댐.
가자.
들어가. 아, 파이어지.
야, 나 할 때는 세 번 만에 여기 왔는데 너랑 하니까 한 번에 와 여기.
어, 내가 잘한다는 뜻이지. 곧.
그건 좀 아닌 듯.
내가 원형보단 잘하지. 가자.
가자. Yes. 야, <laughs> 이거 너무 사기인데 도도.
레이저건.
야, 너 분신도 쏘냐?
어, 나 분신 없어.
분신 없어? 방금 두 개 나간 것 같은데.
어, 그거는 이건 양손잡이 스킬이 있잖아.
아, 그렇네.
진짜 저게 안 나간대? 양손잡이 스킬 안 썼어, 난 분명.
아니야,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봐.
음, 그렇게 나도 말하려고 했는데. 인터넷 소년! 안 뜸. 어, 뭐야.
어, <laughs> 수정알야.
이거 좋아. 조합! 조합! 어, 뭐야.
오케이, 수정알 들었다.
또 리...
아, 잠깐만.
카드.
어, 환각.
어? 환각? 너는 돈은 있어?
없어. <laughs>
어, 여기 골드다. 원래 여기 골드야.
예.
먹으러 와.
어디, 어디?
여기.
느낌표?
어. 하지만 그중에 환각은 내가 먹을 것이다.
환각 니 써?
근데 원영, 나 이거 버리고 싶어.
나, 나는 거의.
왜 이렇게 비싸? 잠시만, 환각. 가격이? 아니, 나는 그래도 그나마 아니다. 나 그냥 이거 쓸래. 이거 꽤 좋아. 환각 겁나 비싸네.
어, 돌격소총 프로 이거 있네.
응, 나 그거 쓰고 있었어, 원래.
어, 얘한테 줘야 되나?
어, 먹, 먹긴 먹어? 야, 니 그냥 이거 쓸래? 메테오건?
아, 얘, 얘 활만 쓰지.
얘 마운틴 바이크 쓰던데?
와, 몰라. 가자, 그냥.
아, 잠깐. 영경아, 너 죽지 마. 보스전 빨리 하고 싶네. 나 이거 메테오 레이저건 버려야 될 듯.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어, 이제 보스전 있겠다.
잠시만.
아, 잠깐만. 같이 힐하자.
아, 진짜. 마나 물약 달라고 하려고. 들어가?
오케이.
막 좆도 썼어, 다.
예.
아니, 나 근접무기 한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메테오건 버려야 될 듯.
어!
어! 메테오건 단련해주세요, 아저씨! 아저씨가 아니구나. 메테오, 어! 전파 떴다.
오!
나쁘지 않은 놈.
근데, 레어를 갈아가지고.
전설의
오! 나 죽어.
그냥 처, 처치를 한다, 나는. 처치대라. 아까 이거 레이저 폭이었지? 아, 나도 죽어. 아니야, 쉬운 거 맞지?
아니야!
죽음.
아!